보인다 보여. 엘리자베스의 등짝. 브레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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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레이크. 오씨, 해냈어. <laughs> 오, 엘리자베스의 착륙. 자, 이륙까지만 해보자 다시. 자, 갑판 다시 끝에까지 가볼까요? 좀 언밸런스 하지만 옆에 스텔스기가 있는데, 오, 덩치론 꿀리지 않아. 꿀리네. 에이씨, 꿀리네. 아, 너무 좋아. 근데 이건 조명탄이 왜 계속 나가는 거야? 내가 뭘 잘못했나? 돌고 돌고 돌고. 어우, 힘들어 힘들어. 어우, 빡세. 이거 미터야? 이거 피트야? 750 피트겠지 당연히. 야드도 아니고 미터도 아니고. 얘가 200 몇 미터니까 갑판이. 됐고요. 갑니다. 오, 스키 점프대 떴어. 우후, 성공했다구. 열심히 돌립니다. 랜딩 기어를. 성공했네, 성공했어.